자, 일 번 다항식 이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 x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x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어, 다 구할 필요는 없고요. 첫 번째 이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의 전개식을 한번 써보면은요. 어, 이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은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 대한 전개식 다 알고 계시죠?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었죠. 따라서 앞에 거 세제곱 하니까 팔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그렇죠? 그 다음에 삼 에이 제곱, a 제곱이면 얼마가 될까요? 음, 십이 엑스 제곱이 되겠네요. 십이 엑스 제곱, b 값이 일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삼 에이, b 제곱 해봐야 일이니까 그러면은 육 엑스가 되겠죠? 육 엑스 플러스 b 세제곱하면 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x 마이너스 제곱, 뭐 이거, 이거야 기본이죠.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자, 에서 자, 우리한테 요구했던 것이, 우리한테 요구했던 것이 x제곱의 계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x제곱의 계수. 자, 그러면 자, 위에 거하고 아래 거를 곱했을 때, 위에 식하고 아래 식을 곱했을 때 x제곱이 나오는 경우는 언제일까요? 그렇죠? 여기에서 이렇게 제곱항하고 상수항하고 곱했을 때, 그 다음에 일 차 항하고 일 차 항하고 곱했을 때, 그 다음에 여기서의 상수항과 여기서의 이 차 항이 곱해졌을 때 바로 x제곱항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들을 각각 일 번, 이 번, 삼 번 정리를 해보면 일 번의 계산 결과는 사, 일 번에 뭐 다른 전개식이 있을 거고요. 사십팔의 x제곱이 될 거고, 이 번은 마이너스 뭐가 될까요? 이십사의 x제곱이 될 거고요. 삼 번은 플러스 x제곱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그 계수들의 합 사십팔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일이 일이 계산한 결과가 바로 x제곱의 계수가 되겠죠. 어, 그럼 얼마가 될까요? 이십사에다가 일이 더해지니까 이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